고하니 오욕사자루 문어맹자 연후에 행사하누라. 정공은 문공부야라. 연우는 세자지 부야라. 대구는 대상야라. 사는 위상예라. 연우의 지추하야 문어 맹자한데 맹자왈 부력선호암 진상은 고소자진냐니 증제왈 생사지 이래하며 사장지 이래하며 재지 이래면 가위효의라 하시니 제후지례는 오미지하갸오니와 수연이나 오이상분지의루닌 삼년지상의 제소지복과 전죽지식은 자천자 달어서 인하야 삼대 공지하니라. 당시 제후의 망능행 고성예의 문공이 동능 이차 위문구로 맹자선지라. 우원부모지상은 고인자지심에 소자진자님 계피애지정과 동질지의 비자외지라 의호 문공이 어차의 유소불능자이야로다. 단소인 증자지연은 본공자의 고번지자니 기증자의 상송지 고기문인여암 삼년지상자는 자생 3년 연후에 면허 부무지 회고로 부무지상을 빌이 3년야람. 제는 의하복냐니 불지발 참최요, 최라고 읽어요. 참최요 집지발 제최람. 소는 추야니 추포야라 저는 미야람. 상예의 삼일에 시시죽 삼일에 시식죽하고 기장에 내소사라고 읽어요. 내소사님 자 고금 귀천 동행지레야람. 이제 등문공 아까 있었죠.